아, 지금 어제 에, 사실은 초선 의원들과의 아, 간담회, 의원총회죠. 정식 명칭은. 그게 아, 오늘쯤에 열릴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아, 기사들을 아마 여러분들 한두 번 접하셨을 텐데요. 네, 아, 그게 그 초선 의원의 지금 현재 대표 간사는 정경희 의원이라고 있습니다. 예, 저하고도 뭐, 어, 친분관계가 꽤 있는, 예, 교수 출신. 예, 어제도 제가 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죠. 네. 아, 열한 시 김동완 하이파이브 시간에서 정경희 의원, 이, 이 역사를 전공한 교수 출신이, 예, 의원인데요. 그분이 지금 초선에, 비례대표 초선에, 아, 그 국회로 들어가서 초선 의원들이 지금, 아, 한 육십 명, 팔십 명 뭐 이렇게 되는 그 모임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대표 간사를 맡고 있습니다. 네, 이분께 제가 오늘, 어, 열한 시 우리 그 연말 특집에, 어, 오시던가 아니면은 오셔서 대담을 하든가 아니면은 전화 인터뷰를 하는 게 어떠냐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지금 현재 대표 간사기 때문에 아, 이, 저, 이 특정 매체에 들어가서 이렇게 대담하는 거는 지금 현재로서는 적절치 않은 것 같다. 그렇지만 그간의 상황을 바로 하루 정도의 상황을, 어, 이러이러한 제가 이제 주로 이제 질문을 했습니다만은, 예, 정경희 의원이 전한 그 어제의 상황, 왜 그 초선 의원총회가 무산이 됐고 앞으로는 어떻게, 어, 될 것 같은지 그 상황을, 예, 어, 제가 요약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바로, 어, 지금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정경희, 어, 의원이죠. 네. 자, 이렇게 됐습니다. 바로 이준석 대표가 해명할 부분이 있으니 초선들 의원총회를 소집해 줄 수 있나요? 라고 이준석 대표가 물었다. 그러니까 아, 초선들 의원총회는 초선들이 주도가 돼가지고 우리가 의원총회를 열을 테니 당신 나와서, 어, 해명할 거 하시오 라고 주문을 한 게 아니라 시작 자체는 이준석 대표가, 아, 이, 이렇게 물었다는 것이죠. 어, 이준석 대표는, 예, 정경희 의원의 얘기는 그렇습니다. 이준석 대표가 아마 토론에 굉장히 자신이 있는 것 같더라. 아, 실제로 그랬죠. 또 뭐, 어, 국회의원 계속 떨어지면서, 어, 이른바 패널, 네, 이 종편이라든가 이런 데 패널을 거의 한 뭐 칠, 팔 년 이상을 계속 했으니까 말하고 뭐 이런 것들은 뭐 누구보다 자신 있다고 얘기를 했죠. 아마도, 음, 그 토론에 자신 있다고 생각하는 이준석 대표가, 아, 이 초선 의원들하고 같이 의원총회를 넣으면서 자기가 그동안에 하고 싶은 얘기, 그 다음에, 아, 일부에서 오해를 하고 있는 것 중에서 소상히 해명을 하고 싶어 하는 걸로, 어, 보였다. 아, 그리고 어, 실제로 이 초, 왜 초선들이 저렇게 얘기를 하냐면 초선 의원들 중에서는 이준석 대표는 지금 <clears throat> 당장 대표직에서 내려와야 된다라고, 어, 그렇게 주장을 했던 분들이 적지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, 아, 이 외부에서 뭐 이준석 탄핵을 하자 지금 서명운동 받고 있는 또 이 쪽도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당내에서도 조차 특히 초선 의원들 중심으로 더 이상은 이준석 리스크를 우리가 감내할 수가 없다. 이준석은 대표에서 내려와라. 안 내려오면은 아주 이렇게 물리적으로 그렇게 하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아주 강경하게 얘기하는 초선들이 많았다는 것이죠. 이거를 이제 이준석이 보고받고, 아하, 이 초선들을, 어, 의원들한테는 내가 의원총회라든가 이런 자리에서 소상히 설명을 하고 오해라든가 이런 해명을 해야 되겠구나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바로 정경희 어, 어, 대표간사하고 이제 협의를 한 건데, 거기에 그 방에 아, 몇 명이 같이 들어갔다는 얘기죠. 간사위원들하고. 근데 어, 저렇게 어, 의원총회를 소집해 줄 수 있나요? 라고 물어보니까 어, 간사들이 어, 그거 괜찮겠네요. 그럼 뭐 솔직 담백하게 어, 의원총회에 와서 그럼 다 얘기를 한번 해보세요. 라고 어, 몇 사람이 이제 그 이 우호적인 반응을 보였다는 거 아닙니까? 아, 그래서 그 만남 직후에 이제 오늘이나 늦으면 내일 아, 이준석과 초선 의원들의 의원총회 아, 이 담판이 열린다라는 이제 그런 아, 소식이 그래서 전해진 건데요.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의원총회를 준비를 하려고 해보니까 당내 곳곳에서 어, 이 브레이크를 거는, 예, 그런 그 측면이 있다는 얘기죠. 예, 나쁜 의미에서 브레이크가 아니라 더 신중하게 해야 된다. 이게 총회를 열면 초선 의원들 총회를 여는 것 자체가 지금 가뜩이나 당내에서 이준석 리스크가 여기저기서 아주 폭발음으로 들리는데, 이게 며칠 뒤면은 십이월 삼십일이고 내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월 일, 이, 삼 이른바 아, 이 뭐 담배식이라든가 연찬회 이런 것들을 막 하는 그런 시기에 그대로 이준석 리스크가 더 확산이 되면 됐지 가라앉지를 않는다. 그러니까 이 총회를 여는 것 자체가 이준석 리스크를 확대를 하면 했지 절대 진정한, 진정시키는 효과를 거둘 수는 없으니까 이 초선 의원총회는 안 하는 게 어, 답인 것 같다. 이런 식의 그 제언이 많이 들어왔다는 것이죠. 어, 저는 네, 저 분석에 상당 부분 동의를 합니다. 초선과 의원총회를 하면은 이제 그야말로 갑론을박 아주 격론이 붙을 거 아닙니까? 그게 아무리 비공개로 한다 하더라도 다, 아, 얘기가 밖으로 새나갑니다. 그거는 뭐 어쩔 수밖에 없는 거죠. 어, 그리고 저런 그 이 격론은 사실 초반에 한 반 정도는 또 기자들한테 오픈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어, 지금부터 이제 더 긴밀한 얘기가 있으니까 기자분들 나가주세요라고 하면 이제 비공개로 하는 겁니다만은, 바로 기자들이 다 있을 때 또 뭐 초선 의원이 당신, 아, 이 지금까지 한 게 해당 행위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훨씬 더 이준석 리스크가 악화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의원총회는 안 하는 게 좋겠다라는 그 여러 가지 제언들을 받아서 의원총회 거론은 없었던 일로 하겠다라고 하는 게 바로 예, 정경희 의원과 제가 아, 전화 아, 인터뷰를 통해서, 뭐 정식 인터뷰는 아니죠. 본인이 예, 약간 사양을 하니까. 아무튼 어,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사안을 제가 어, 정경희 의원의 세 가지 예, 그 워딩으로 예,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